안녕하세요, 나라예요. 제가 지금까지 봄웜라이트 립 추천은 많이 해드렸었는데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한 번도 안 해드렸더라고요. 근데 사실 립만큼 중요한 게 아이섀도우거든요. 우리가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할 때 분위기를 차지하는 게 아이섀도우이기 때문에 오늘은 아이섀도우 팔레트 추천을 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추천해드리는 팔레트 중에 내가 갖고 있는 건 뭔지 또는 내가 없는 건 뭔지 같이 보시면서 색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오늘은 올 로드샵으로 준비했으니까요. 지갑 사수대 나라 오늘도 열일하겠습니다. 봄웜라이트 베스트 파이브 아이섀도우 팔레트 보러 가시죠. Go go! 첫 번째 제품은 페리페라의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오 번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입니다. 이름부터 너무 귀엽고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, 딱 그 봄바람, 우리 딱 봄웜라이트 이름부터 저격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팔레트인데요. 사실 전체적으로 봄웜라는 빼놓을 색상이 없어요. 진짜 다 잘 쓸 수 있는 컬러입니다. 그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제가 좀 잘 쓰는 컬러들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얘, 요 가운데 있는 컬러. 이게 베이스로 쓰기가 진짜 좋아서 이렇게 보시면 되게 은은하거든요? 은은하게 흰기가 살짝 들어있어서 딱 봄웜라가 베이스로 깔기에 피부도 환해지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. 이렇게 좀 깔끔하게 떨어지는 베이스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컬러 좀 자주 쓰고요. 그리고 여름이 되면서 좀 더워지면서 자주 손이 안 가는 컬러인데 봄, 가을에 진짜 자주 사용하는 컬러입니다. 이렇게 위에 이 가운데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이걸로 조합을 해주면 이런 식의 색감이 나오거든요. 실제로 봤을 때는 좀 더 말린 장미 같은 색깔인데 얹었을 때는 좀 더 살구빛이 많이 돈다는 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주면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색깔 저는 많이 씁니다. 펄은 두 가지 다 괜찮은데 저는 이 색깔을 좀 더 좋아하거든요. 이 섀도우 팔레트의 장점은 흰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때 나왔나요? 제가 은박지 드립이? 살짝 은박지 같으면서도 좀 살구빛이 도는 그런 컬러라서 마음에 들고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브라운인데 좀 코코아 같은 브라운이라서 과하지 않고 봄웜라가 할 수 있는 딥한 느낌을 딱 주는 분위기를 만들어내주는 그런 브라운이라서 좋아합니다. 이런 식으로 색 조합을 해주면 예쁘다. 그래서 아까 전체적으로 흰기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깨끗하고 흰기가 많은 느낌이기 때문에 좀 청순청순하게, 좀 여리여리하게 메이크업 하고 싶으실 때 이런 느낌으로 좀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 봄웜라이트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다음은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팔 번 플라워북입니다. 얘는 딱 열자마자 제가 사용감이 <laughs> 보이시죠? 완전 파인 거. 제가 아주 자주 사용했던 팔레트인데 색감을 좀 보여드리면 요 첫 번째 이런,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이 팔레트도 아까 봄바람아 계획이 있구나 랑 같이 흰기가 들어있는데 느낌 자체가 좀 달라요. 좀 더 살짝 뭐라 해야 돼? 엷은 느낌? 엷으면서 딥한 채도는 높은데 흰기는 조금 줄어들어요. 살짝 팡팡 튀지만 청순청순한 좀 상큼한 청순청순하지만 발랄한, 오! 그냥 딱 발랄한 느낌. 어, 지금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. 청순하면서 상큼한 딱 그 발랄! 발랄한 느낌 그 자체. 그래서 보시면 느낌들이 다 약간 채도가 높죠? 제가 자주 사용하는 컬러들을 좀 보여드리자면 이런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사실 브라운은 손이 좀 안 가더라고요. 왜냐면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살짝 제가 음영감을 주기, 줄 때도 사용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 컬러랑 조합을 할 때도 자주 쓰는데 이 아래는 펄 자체가 은색 펄이 들어있어서 제가 손이 진짜 좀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얘 말고는 전체적으로 잘 쓰고 게다가 펄이 너무 예뻐서 너무 좋은 게 특히 이 첫 번째, 첫 번째 컬러 좀 차르르 얹어지는 느낌. 아까는 살짝 좀 은색 같은 펄들이 많이 있어서 은박지 같은 느낌이 났다면 얘는 좀 더 실크 같은 재질이에요. 이런 식으로 이 두 번째 컬러도 이런 식으로 깔리는 컬러입니다. 확실히 전체적으로 채도가 완전 높죠. 그래서 좀 더 발랄하면서 청순보다는 상큼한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추천드릴 섀도우 팔레트는 롬앤 베러 댄 아이즈 이 번 말린 복숭아 꽃입니다. 확실히 제가 <laughs> 좋아하는 그런 섀도우 팔레트들을 모아놓고 보니까 이름들이 다 코랄, 복숭아, 약간 봄 이런 게 들어있더라고요. 제가 퍼스널 컬러 진단받으러 갔을 때 다현쌤한테 추천받았던 이건 꼭 써야 된다, 봄웜 라이트라면 이게 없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셨던 컬러 섀도우 팔레트입니다. 얘는 사실 조금 채도가 더 높아요. 이런 식으로 확실히 채도가 높죠. 두 번째 컬러고 이렇게 채도가 완전 높죠. 세 번째도 채도가 확실히 전체적으로 높아서 조금 팡팡 튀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. 메이크업을 같이 하실 때 좀 글로시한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매트하면서 뽀송하면서 복숭아, 딱 진짜 그 복숭아 그 자체, 솜털 살리는 그런 뽀얀 메이크업 있잖아요. 그런 거 하실 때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컬러가 전체적으로 깔기에는 살짝 채도가 좀 높아서 이 컬러는 아주 살짝 써주는 편이고 이 컬러는 진짜 손이 많이 가요. 아까 그 보여드렸던 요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이것보다 살짝 탁하거든요. 첫 번째가. 흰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거나 아니면 좀 더 데일리하게 아니면 얘만 좀 one 컬러로 생얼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하시면 이 베이스로는 이게 가장 추천드립니다. 브라운도 보시면 살짝 오렌지 느낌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음영되는 게 아니라 확실한 깊이감을 주면서 좀 쨍한 느낌이 든다. 전체적으로 쨍한 팔레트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다음은 또 같은 롬앤 제품인데요. 롬앤 베러 댄 팔레트 일 번 팜파스 가든입니다. 이게 올해 출시되면서 봄웜라이트 분들을 완전 좀 설레게 했던 그런 컬러죠. 색깔 자체가 너무 사실 잘 나왔어요. 명도별로 채도별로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색감이 구성되어 있는데 제가 이 섀도우 팔레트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펄 라인인데요. 펄 라인이 진짜 특이해요. 이 순서대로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완전히 좀 영롱한 느낌으로 얹어지거든요. 그래서 진짜 예뻐요. 게다가 좀 깨끗한 느낌으로 이 펄 표현되는 게 진짜 별로 없는데 좀 완전 은색도 아니면서 그렇다고 코랄이랑 살짝의 웜기가 들어있으면서도 깨끗하게 표현돼요. 이거는 깨끗하다 말고는 표현할 수가 없어. 진짜 그 깨끗해서 좀 총총총총총 이렇게 은하수같이 펼쳐지는 그런 예쁜 펄 감을 나타낼 수 있다. 두 번째도 확실히 전체적으로 좀 은하수 같죠? 이렇게 긁어져서 나오는데 폭신폭신하거든요. 그래서 피부에 딱 얹었을 때 되게 떨어지지 않고 밀착이 너무 잘 돼요. 밀착이 되게 잘 되는 착 피부에 달라붙는 그런 펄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롬앤 제품이 전체적으로 그런 것 같은데 색감 표현이 진짜 잘 되고 좀 그 독보적인 그 단연의 색깔을 갖고 있어서 얘도 채도가 좀 전체적으로 높은 편이에요. 이런 컬러도 굉장히 채도가 높죠. 근데 아까 보여드렸던 요 말린 복숭아 꽃보다는 흰기가 전체적으로 없습니다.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은 페스티벌 연출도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고 이 아래쪽에 컬러들을 이용하면서 분위기 있는 연출도 가능하다는 거. 좀 다양한 조합이 가능해서 저는 좀 마음에 들었던 섀도우 팔레트고요. 브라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색감이 진짜 확실하죠. 이렇게 이렇게. 이 컬러가 저는 이 마지막 컬러가 마음에 들었던 게 딱 붉은기도 없으면서 좀 주황기도 없거든요. 저희가 이 아이라인 대신으로 안에 진하게 사용해주기도 너무 좋더라고요. 사실 이 팜파스 가든이 나오기 전에는 제가 그 클리오의 피치 그루브를 진짜 많이 사용했는데 사실 피치 그루브도 복숭아 느낌의 딱 봄웜라들이 사용하기 좋은 컬러지만 이 팜파스 가든보다는 버건디 느낌이 더 강해요. 피치라고 써져 있긴 하지만. 그래서 버건디 느낌을 완전 뺀 분위기 연출도 가능하고 상큼한 연출도 가능한 좀 깨끗한 팔레트로 나왔다는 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사실 제가 지금 처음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포렌코즈 베어 섀도우 팔레트 구 번 부케 입니다. 포렌코즈에서 봄 신상으로 나왔거든요. 근데 사실 섀도우 팔레트들이 전체적으로 펄이 있으면 또 음영도 있고 베이스도 있고 무펄도 있고 있는데 얘는 네 가지 컬러가 다 펄로 되어 있어요. 네 가지 컬러가 펄의 차이가 없이 다 똑같은 펄로 색감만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진짜 아 펄이 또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. 느낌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 모래알 같은 느낌이거든요. 바를 때도 보시면 이렇게 아 얘는 진짜 다 보여드려야 돼. 이런 식으로 딱 발랐을 때 느낌 자체가 되게 아 어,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퍼프로 두드린 듯한? 좀 물들어서 올라오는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이거든요. 세 번째 컬러 이렇게. 그래서 얘는 네 번째 컬러만 약간 제 스타일이 아니고 나머지 세 개는 봄웜라 분들이 다 좋아하실 느낌이에요. 얘는 살짝 탁하죠? 바르자마자 탁한 느낌의 이런 컬러입니다. 그래서 제가 제일 자주 사용하는 건 이 두 번째, 세 번째 가운데 컬러들인데 어, 이거 자체가 약간 골드펄이에요. 안에 골드펄이 들어있고 사막에 좀 어떻게 보면 금찾기라고 하죠. 모래에서 금찾기? 뭐라고? 금싸라기? 그런 느낌으로 깔리는데 아 이게 너무 예뻐요. 진짜 좀 아, 얘는 좀 잘 냈다. 제가 포렌코즈는 사실 립 제품이 너무 유명하잖아요. 안 지워지기로. 그래서 아 얘는 여기서는 립만 사야겠다 라고 하다가 아, 봄 컬러가 너무 예뻐서 한번 봤더니 진짜 너무 예쁘다. 얘는 단독으로 사용해줘도 다 예쁘더라고요. 흔한 펄이 아니라서 진짜 너무 예쁘다. 그래서 조합을 해서 쓰면 약간 분위기 있는 연출이 되고 단독으로 쓸 때는 좀 흰기가 섞여 있어서 깨끗하고 좀 청순하고 부드러운 이미지의 메이크업이 가능하다라는 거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봄웜라이트 베스트 파이브 아이섀도우 팔레트 추천해드렸는데요. 사실 요즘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아이섀도우가 많이 나온다곤 하지만 봄웜라이트한테는 좀 한정적인 것 같아요. 좀 깨끗해야 되고 좀 살구빛도 들어가야 되고 흰기도 있어야 되면서 분위기도 있어야 되고 막 상큼해야 되고 이렇게 다 있어다 보니까 약간 봄웜라이트가 섀도우 팔레트를 찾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열심히 열심히 모아서 올 로드샵들로만 오늘 구성해드렸으니까요. 저와 같은 톤을 가지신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팔에, 온 팔에 혈대기를 남기면서 열일했다고요. <laughs> 그럼 저는 또 재밌는 신상이 나온다거나 이렇게 또 궁금한 뷰티 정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후다닥 가져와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도 안녕! 너무 예쁘지, 갖고 싶지, 나는 다 있지. <laughs>